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늦게 인사드렸죠? 네, 처음 준비해 놓을 거 대충 해놓고 인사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왜 동치미들을 담으면 다 하얗고 맑게만 담으시잖아요. 근데 시원 칼칼하게 빨갛게 담는 동치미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영상 켰습니다. 아까 전에 나간 것처럼 양념들 그렇게 다 갈고 난 후 이제 다 된 겁니다. 이 무는 예, 밤에 주무시기 전에 그렇게 해서 절궈 놓고 그냥 푹 주무세요. 그러니까 하룻밤 이렇게 주무시면서 절구는 거예요. 하룻밤 절구기. 네. 아까 재료는 다 보셨고, 네. 재료를 이렇게 갈아줬어요. 고추씨까지 다 갈았죠? 네. 이건 우선 제가 이렇게 놔둘게요. 더 깨끗이 긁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찹쌀풀 쓴 거, 이거는 못 보셨죠? 예, 종이컵 2개에 밥스푼으로 찹쌀가루 2개입니다. 예, 2개, 2개. 네, 이렇게 해놓고 네, 섞어줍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에는 많은 간이 안 돼 있어요. 간이 안 돼 있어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네, 물을 네, 밤새 절궈 놓은 거예요. 절궈 놓은 거 발라주세요. 이거 물로 씻지 마세요. 절군 거. 절군 거 물로 씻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담아 놓습니다.
자, 줄거리까지 같이 네. 그래서 돌돌하니 다 넉넉하게 이렇게 예, 감아줍니다. 네. 그래서 감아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무만 담궈서 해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배추도 한 개 절거 봤어요. 그래서 배추도 한 개 넣어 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한 구탱이 넣어 둘게요. 한쪽만 할게요. 그 다음에 쪽파요. 이 물은 그 무 절궜던 그 소금물이에요. 거기다가 절궜던 이 쪽파를 여기다가, 이 쪽파도 여러분들 이거 담궈서 바로 빨리 드실 거면은 이렇게 쪽파를 묻혀서 넣으셔도 좋은데, 오래 두고 있다가 드실 거면은 이 쪽파는 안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배추도 마찬가지고요. 배추도 마찬가지로 안 넣는 게 좋습니다. 예. 오래 두고 먹을 것이면은 배추와 쪽파는 생략을 하세요. 네. 그리고 무만 절구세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이제 간이 들어갑니다. 간이 들어가는데, 물은 이거 PT 이거 하나가 2리터예요. 2리터. 그래서 나는 이 동치미 물을 3리터를 하려 그래요. 3리터. 그러면은 이거 하나하고 요 반만 넣으면 되겠죠? 그거를 여기다 넣기 전에 1리터당 물 1리터당 천일염은 한 컵입니다. 물 1리터당 천일염 한 컵. 그러면은 내가 지금 3리터 한다 그랬죠? 그러면은 천일염은 3개가 되겠습니다. 3개. 예. 이제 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설탕은 아까 레시피에도 보셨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까는 사과즙을 넣었죠. 사과하고 여기 이번에는 여기다가 설탕 전혀 쓰시면 안 돼요. 물러져요. 아삭아삭 하지도 않고, 그리고 국물도 개운하지가 않고 무슨 뭐 이렇게 늘어나듯이 직직 이렇게 막지가 않고 좀 탁해요. 그래서 설탕은 넣지 마시고 꿀을 저는 지금 이렇게 대충 보여드리는데 한 1리터당 꿀 하나, 예, 1리터당 꿀 하나 정도. 그러면은 꿀 3스푼 넣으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섞어 주겠습니다.
지금 2리터 들어갔고요. 그러면 3리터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여기 양념 묻은 게 아까워서 이거 좀 헹구겠습니다. 3리터. 이렇게 해서 자, 여기 한번 헹궈 줄게요. 아까우니까 다 헹궈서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제 섞어주세요. 이 안에 소금 들어갔고 꿀이 들어갔습니다. 설탕 대신에 꿀 넣었어요. 네. 1리터당 천일염 한 컵. 저는 그리고요, 무 절일 때도요 그냥 천일염으로 절였습니다. 자, 이렇게 한 후에 여기다가 김치물을 붓습니다. 그리고 자, 땅땅하니 묶어주세요. 이게 무가 서로 다 맞닿도록 땅땅하게 꽉 해서 이렇게 묶어주시고, 여러분들 잘 안 보이죠? 이게 다라가 길어갖고. 자, 네, 여러분들 어떠세요? 간단해 보이죠? 무만 밤새도록 잘 절구셔서 이렇게 해서 진짜 시원 칼칼해요. 그리고 이 국물로 김치말이 국수 겨울에 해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대신에 이거를 빨리 드실 게 아니라면은 여기다가 쪽파하고 대파, 아니 배추는 넣지 마세요. <laughs> 무만 only 무만 해서, 그리고 이제 2, 3일 후에 이거를 실온에 두셨다가 2, 3일 후에 냉장고 넣으시기 직전에 그때 간을 보세요. 김치 냉장고 넣으시기 직전에 그때 간을 보시면은 조금 싱겁다 하면은 천일염을 조금 더 추가를 하시고, 조금 짜다 싶으면은 그냥 물을 조금 추가를 하세요. 그냥 그렇게 쉽게 해서 담아 먹는 게 동치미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많이는 담아 놓으면은 오래 두고 먹으면은 맛이 좀 덜해요. 김치통으로 하나 정도. 저 이거 5kg 했습니다. 무 5kg 했는데 무가 한 4개, 작은 무로 4개, 5개 들어갔어요. 그 정도만 적당하게 조금만 하셔서 요거 한번 담아서 맛 한번 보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새콤하게 익혀서 드시면 더 최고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언니곰 빨갛게 담은 동치미무. 네, 왜 동치미는 하얗게만 먹어야 될까? 예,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셨는지요? 감사합니다.
빨간 동치미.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그냥 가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이제 여기다 담아야지. 담아서 한 3, 4일? 3, 4일 놔뒀다가, 자, 3일 후에 보자. <laughs>